오, 석류나무 살 수 있겠다. 볼 것 같고. 자, 좀 팔아봅시다. 거의. 어? 편지가 왔네? 너른 유망주 칼럼의 귀하의 농장의 특집. 아니, 누구 맘대로 나를 스타듀밸리 TV에서 나를 소개시킨다는 거지? 평소 내가 좋은 게 버섯구이. 드미트리우스. 신선한 멜론. 어? 나 멜론 있는데. 오케이. 드미트리우스에게 멜론 가져다 주기. 아이고, 아가들아. 됐다. 잘 먹으렴. 버섯도 팔고. 이제 그 양봉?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어디 보자. 어, 그래. 양봉장. 철죽에 하나, 석탄 8개, 나무 40개. 나무 40개. 어, 이거는 조금 귀찮은데. 사과나무 묘목을 하나 기를게요. 조금 괜찮게 기를 만한 장소가 있나? 역시 그거 다 베는 게 좋으려나? 이제 꽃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20일이니까 그리 뭔가 좀 봄꽃은, 여름꽃을 사긴 조금 에발려나?
어, 8일 후, 7일 후, 이렇게, 비싼 것들만. 아이고. 좋아, 됐다. 다시 물 뿌리게 장전. 아니, 아니. 세워. 됐다. 아, 드미트리우스에게 멜론 갖다 줘야겠다. 멜론, 멜론. 메롱, 메롱. 깨끗하게 한 줄 비웠고요. 깨끗하게 한 줄 비웠고요. 뚝딱, 뚝딱, 뚝딱. 어, 농장 건물 건설하기.
큰 닭장, 망골드에 나무 400개, 돌 150개. 이걸 준비해야겠네. 엄청난 양의 소다. 남편분 어디 갔어요? 이거 어떡하지? 얘 선물 줘야 되는데. 아, 선물이 아니라 이거 퀘스트 해줘야 되는데. 어? 아싸, 여기 있을 줄 알지. 완벽해. 연구를 위해 딱 필요하던 거야. 먹지 않기 위해 어려울 정도로 신선한 걸? 네. 너무 고마워. 흠. 스틸 고락터는 양을 늘릴 수 있다면 근견 성장에 비례하는 효과가 있으려나? 어, 미안. 데이터 좀 곰곰이 생각하다가 네가 온 줄도 몰랐네. 아까 나 온 줄 알았잖아. 오, 550골드. 어. 가을 기대된다. 시원한 산바람, 소용돌이치는 붉은 꽃잎, 버섯 냄새. 야, 혹시 재밌는 농장 이야기 있어? 없나 보네. 응, 없어. 우리 농장 재미없어. 농장주가 재미없어서 그런가 봐. 아, 쓰레기야, 미끼 좀 먹지 마. 오!
오케이. 눈동자개. 미끼 10개. 바로 착용합니다. 물었다. 움직인다. 올라간다, 올라가, 내려가, 내려가, 올라간다, 내려가, 올라간다, 올라간다, 내려간다, 올라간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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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큰 입으로, 오! 그냥 냅두면 잡히겠는데? 아, 아니네. 역시 잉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두두두두두. 유지해, 유지해, 유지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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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뒤로, 앞으로. 오, 큰 입으로. 어. 오! 당신은 누군가요? 당신은 누군가요? 그렇게 뛰는 그런 엄청난 놈은 처음 봤어. 대단하는걸! 이거 오랜만에 몸이 움직이는구만. 허허허허. 라고 말하는 순간 엄청난 놈이 등장. 여러 의미로 엄청난 놈. 이거 애매한데? 피라미야. <laughs> 물었다. 오, 우선은 상자 얻었고요. 오! 에메랄드! 이야, 대박! 대박, 박! 에메랄드 대박. 능 권토 교수님 거네. 대.
눈동자게. 이제 날 좀 어두워졌으니까 우리 빨리 귀가 좀 하고, 빨리 귀가하고. 은하계 규모를 파악하기는 정말 어려운 일이야. 그렇구나. 자, 아, 소지품 가득 찼다고? 이런. 이 잉어들은, 이것들은 이리듐이네? 냅둬야겠다. 여기 보석 두고요. 좋아, 영화 찾아. 오.